네, 오늘은 간만에 저녁에 한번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랜턴이죠, 랜턴. 캠핑들 많이 가면은 이제 밤에 랜턴을 쓰는데, 거실에 보통 이제 장치하는 랜턴, 그 다음에 헤드랜턴, 백패킹을 가거나 오토캠핑을 가거나 상관없이 랜턴은 아무래도 저녁에는 이제 있는 게 낫죠. 기본적으로 먼저는 이제 거실용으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들 먼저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사용하게 된 랜턴은 요거, 좀 많이 엉망진창이 됐는데, 원래 여기 이제 좌우측에 고리가 있었고 요거는 없었고요. 요거는 그냥 제가 집에 남아도는데 삼각대로 구멍 뚫어서 이렇게 빗물이 들어가면 물론 고장이 나겠죠. 그래서 사용할 때는 비가 혹시나 오고 올 때는 그냥 조그만 뭐라 하나요, 랩 같은 거 있죠? 왜 하얀 거 봉투, 비닐봉투 같은 거 하나 씌워서 써도 큰 지장은 없습니다. 이게 이제 다, 이거 USB 충전이 되고, 그리고 5핀인가요? 그 다음에 이제 단추 부분이 되게 좀 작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제가 산 게 아니고 뭘 샀더니 선물로 받아가지고 두 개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쓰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깜빡깜빡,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모드가 있고, 저녁에 보통 이 가장 큰 밝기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는 사실은 필요가 없고, 보통 한 번, 두 번 정도만 해도 웬만한 활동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고, 타프 밑에서 사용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 그러니까 아주 밝은 느낌이 아니라 사물을 어느 정도 다 볼 수 있는, 요 정도 세 번 정도, 네 번 정도, 이건 굉장히 밝은 정도고요. 이거는 근데 네 번 가장 강하게 하면은 일정 시간이 되면 이게 과열이 돼서 그런지 꺼지더라고요. 자기 센서가 아마 작동을 하는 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꺼지고, 통상은 한 번, 두 번 정도로 하면은 시간이 저녁에 잠자기 전까지는 충분히 쓰는 것. 제가 밤새 아침까지 <clears throat> 켜놓고 잤을 때는 아침까지는 이게 버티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원은 나와 있는 거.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제 혹시나 예비용으로 배낭 같은 데나 차에 하나 이렇게 뒀다가 트렁크가 어두울 때 볼 때나 이럴 때 좀 많이 쓰고요. 예, 그렇습니다. 걸어놓는 거는 여기 끈이 있는데 이렇게 클립해갖고 저는 이게 다 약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본드로 순간접착제로 이렇게 보기는 흉한데 이렇게 해서 붙여서 이렇게 매달아 놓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세워놓고, 쓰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구매한 게 이제 이건 아직도 만족도가 참 좋은데 레토라고 되어 있고 가격이 아까 19,000원에서 20,000원 내외에 저는 이거 캠핑고래에서 샀고요. 여기도 이제 끈이 있었는데 항상 불만족스럽게 끈이 좀 약해서 좀 힘을 주면 부러지거나 뜯어지거나 해서 요것도 그냥 순간접착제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예, 이렇게 걸어서 쓰기도 하고 좌우측에 이렇게 매달아서, 예, 쓰기도 하고 합니다. 이것도 충전, USB 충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예, 보조 배터리용으로도 쓸 수 있는데 이거를 사실 보조 배터리로 쓰기는 좀 그렇죠. 어쨌거나 요거는 이제 빛이 마음에 들어요. 처음에 주황색이 있고 여기서 이 상태로 그 다음에 백색, 그 다음에 깜빡이 등 이렇게 세 번입니다. 굉장히 직관적이고요. 주황색을 킨 상태에서 요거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예, 최대 밝기. 이것도 최대 밝기로 해놓고 나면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예, 과열되지 않게끔 작동이 안 되고 꺼집니다. 그래서 그냥 다시 한번 쭉 누르면은, 예, 불이 이렇게 줄어들면서 최대 정도. 잠자기 전에는 이 정도만 켜놓고 자도 아늑하고 충분히, 예, 어둡지 않은 정도 되고요. 다시 누르면은 이게 밝게, 그 다음에 이렇게 흐르고, 그 다음에 흰빛, 예, 하얀색 빛도 세게 누르면은 가장 밝게, 또 누르면 가장 약하게. 전 주로 혼자 있을 때는 약하게 해놓고 씁니다. 왜냐하면 이제 여름이나 하절기에는 벌레도 많이 꼬이고 하기 때문에 깜빡이 등, 예, 이 정도 하고 씁니다. 자, 이렇게 되었고, 가격은, 예, 그 다음 여기 2200mAh라고 나와 있고요. 이거는 부피는 커서 백패킹은 모르겠는데 오캠용으로는 이 두 가지는 무리 없이 보조용, 메인용으로 잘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내 캠핑 안에 실내 등으로 쓰는 게 이거 예전에 그 폴더폰 아시죠? 이거 아직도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여기 핀이 그 뭐라 하나요? C 타입이나 5핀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꼽아서, 예, 옛날 그 폴더폰 배터리 있죠? 남아도는 것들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가지고 이렇게, 예, 굉장히 밝습니다. 생각보다. 요거 하나 갖고 이건 밝기 조절은 안 되고요. 이렇게 켜놓으면 이제 이렇게 해서 그 타프, 제가 쓰고 있는 타프가 약 3m, 5m 짜리인데 전체적으로 밝기 조명에는 식사하는 데는 큰 무리 없게 잘 쓰고 있고요. 요게 보통 한 이렇게 요 상태로 켜놓고 한 3시간 정도, 4시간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불이 약해지면서 아침까지는 켜져 있는. 그래서 이런 배터리가 지금 집에 딱 3개가 남아 있어 가지고 이렇게 꼽아 가지고 옮겨서 쓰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뭐 솔캠 갈 때 요거 좀 귀찮다 싶을 때 요걸로 이렇게 넣어서 갖고 다니면은 충분히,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고, 단점은 아무래도 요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노출이 돼 있다 보니까 방수나 이런 데 좀 취약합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쓰시려면은 우천시나 쓸 때는 그 뭐라 해야 돼? 그 미니랩, 지퍼랩 같은 데 넣어갖고 걸어서 쓰셔도 무관하니까 그렇게 한번 쓰시는 것도 낫고, 이런 통에다 놓고 이 상태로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일 싸죠. 이게 원래 헤드랜턴인데 이게 머리 밴드 조절이 없고 여기 밴드가 붙어 있었는데 띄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집에서 도는 그 순간접착제는 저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순간접착제 이용해 갖고 이렇게 뭐 배낭에 앞에 이렇게 걸어 놓고 다닌다거나 아니면은 텐트 안에 이렇게 걸어 놓고 다닌다거나, 불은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텐트에서 요거 켜놓으면 굉장히 밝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요 정도로 해놓고 자면은 아침까지 켜져 있습니다. 단점은 충전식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그 AAA 배터리 3개가 들어가서 이게 보통 한번 가면은 한번 쓰고 그 다음번 갔을 때 갈아주는 정도, 약간 1.51 정도는 버티는, 야간에는 충분히. 저는 가격도 싸고 1,000원에 이 정도 가격이면 뭐 배터리 값 캠핑을 주고 다녀도, 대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허접하기도 하고, 내구성 이런 거는 뭐 포기해야겠죠. 이게 1,000원짜리인데 그래도 사용하는 데는 큰 무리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요거 집에 지금 여러 개 있어요. 그리고 한 5개인가 사놓고선 집에 그냥 여기저기다 이렇게 둡니다. 비상시에라도 이렇게 쓸 수 있게끔. 그래서 요거 쓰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 갖고 있던 거는 이제 실내등, 요거는 이제 그 저렴이 헤드랜턴이죠. 요것도 저가. 저는 아직 헤드랜턴은 좀 좋은 게 없습니다. 요것도 밴드가 있었는데 밴드 저기요 어디 날아가 버렸고요. 요렇게 랜턴으로 이렇게 걸어 가지고 쓰기도 하고, 요거는 불이 하나, 둘, 둘, 빨간불, 점등, 네 가지 모드. 요것도 캠핑하면서 가지고 다니기는 큰 무리 없고 가격이 한 4, 5천원대 정도면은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는 거고요. 배터리도 이렇게 3개 들어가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선물 받은 건데 보통 한 1,000원 내외에 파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뭐 배낭 같은 데 매달아 놓고 있다가 비상시에 이렇게 밤에는 굉장히 밝습니다. 벌써 한 하루 왼종일 저녁 때부터 아침까지 켜놨다가 다시 끈 건데도 몇 번은 쓰겠더라고요. 배터리도 뭐 저렴하고 뭐 방수도 잘 되고, 요거는요. 글쎄 물속에 들어가면 모르겠지만 웬만한 비 맞는 거는 우중 때 써봤는데도 상관이 없고, 이게 원래는 그거죠. 저 뭐죠, 그 스트링 같은 데 걸어서 발에 걸리지 않게끔 하는 그런 내용. 이거는 이제 조명이라기보다는 그 텐트 혹시나 이제 타프라든지 이런 거 칠 때 몇 개씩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무게도 얼마 안 되니까 안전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그다음에 텐트 이제 혼자 텐트 안에 쓸 때는 요거 두 개가 가끔씩은 이제 눈이 부실 경우가 있어서 요거는 이제 빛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은은 작게 비치는 미니 후레쉬입니다. 요거는 빛이 이렇게까지 딱 원형으로 아예 셋업이 되는 형태고요. 이거는 한번 켜놓고 아침까지 종일 저녁에 켜놓으면 한 7, 8시간은 가는 것 같아요. 이거 배터리 하나로. 아무래도 소모량이 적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보다는 오히려 이제 요걸 쓰면은 배터리에 대한 부담, 그다음에 무게 그 차이가 얼마 안 되겠지만 세 개에 대한 더 좋을 것 같고 좋고요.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한 2,000원에서 한 3,000원 사이 정도면 아마 구매하실 수 있는 저기 미니 후레쉬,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여기서 줄은 제가 원래는 클립이 달려 있었는데 제가 저거 떼어버리고 그냥 이렇게 줄로, 이렇게 테이프로 그냥 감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묶었습니다. 요것도 배터리가 이렇게 하나. 그래서 이런 것들은 큰 후레쉬보다는 무게 부담도 적고 오히려 랜턴으로 쓰기는, 그러니까 아주 밝은 빛은 아니지만 걸어 놓으면은 그 주변은 충분히 밝게, 깜깜한 밤에는 밝게 비춰줄 수 있는, 거리도 한 5, 6m 내외는 이렇게 밝혀줄 수 있기 때문에 쓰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저는 급할 때는 요거를 헤어밴드 옆에다 딱 이렇게 벨크로를 감아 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이게 만약 머리라면은 헤어밴드가 이렇게 둘러져 있지 않습니까? 요거다가 벨크로 이렇게 감아 가지고 이렇게 딱 치면은 오히려 보통 헤드랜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위치가 네, 이렇게 딱 해놓고 이제 귀 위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예, 쓰기도 합니다. 예, 그렇게 쓰는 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네, 요거 헤드랜턴. 이제 헤드랜턴으로 넘어가야겠죠? 자, 요 헤드랜턴은 약간 이제 요것도 헤드랜턴, 요것도 헤드랜턴, 요건 1,000원, 요것도 한 3, 4,000원 정도. 예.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값인데, 요건 이제 다른 차이점이 면발광 형태로 이렇게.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켜보고 요 정도 빛, 그 다음에 써봤는데 이 상태로는 되게 오래 못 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가의 제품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보시면 이제 약간의 뭐랄까요, 이렇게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감이 있고, 잠깐 잠깐 쓰는 거는 좋고 시간이 좀 지날수록 좀 흐려지더라고요. 이것도 배터리 3개. 그래서 아주 밝게 안 하고 그냥 이 정도로 해갖고는 그래도 이제 활동하는 데는 무리는 없는데 메인으로 쓰진 않습니다. 결론은 저도 이제 헤드랜턴은 아무래도 조금 믿을 수 있는 걸 좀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장시간 산행을 안 다녀봐서 그런지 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잠깐 잠깐 쓰기는 좋지만, 잠깐이라는 게 보통 한 이제 10분, 20분 내외, 1시간 내외 쓰는 건 좋은데, 장시간 계속 키면서 산행을 갈 때는 차라리 두 개를 갖고 다니신다거나 아니면 좀 좋은 거, 요즘 크레모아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자, 그거 하나 제대로 된 거를 갖고 다니시는 거를 저도 권해드리고요. 이거에 대한 신뢰는 하진 않아요. 그래서 보통 오캠 때만 사실 쓰는 거고, 그나마 조금 쓸만하다 싶었던 게 요게 한 7, 8천원대 골드아이라고 써 있는데, WS330H인가요? 이것도 배터리는 이제 이런 식으로 3개가 들어가고, 저는 이제 충전 배터리를 사다가 이렇게 좀 계속 쓰고 있는데, 예전에 샀던 요거는 이제 약간 직진성이 좀 있는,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직진성 약간 후레쉬 대용으로도 쓸 수 있고, 보통 한 30m에서 40m 정도까지는 이제 일반 후레쉬처럼 이렇게 빛을, 예, 보여주고, 예, 상대적으로 밝습니다. 안에 있는 불도 LED가 하나짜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요 뭐라 하나요, 요 반사 거울, 반사 유리가 이제 약간 직진성이 가운데 좀 이렇게 보시면 이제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 아마 직진성을 좀 도와주는 뭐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구조가. 그래서 요거를 주로 쓰고 있는데, 조금 앞에 이렇게 튀어나오다 보니까 약간 수납하거나 이러는데 조금 다소 조금 불편함은 있지만 그래도 좀 잘 쓰고 있는, 후레쉬 중에 하나입니다. 여태까지 요거 쓴 지가 벌써 한 2년 가까이 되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잘 쓰고 있는 후레쉬입니다. 랜턴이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자전거 탈 때 쓰던 랜턴인데 충전식이라고 해갖고 전기 꼽아서 이 배터리를 꼽는, 여기 자체는 충전하는 모듈이 없어요. 그래서 단점은 갖고 와서 18650인가요? 이렇게 쓰는, 이걸 꼭 그 소켓에 꼽아 갖고 충전을 해서 써야 되는 경우고, 그 다음에 요거 외에 이제 배터리를 이렇게 놓을 수 있는 또 안에 그 소켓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그렇게 쓰셔도 상관이 없고, 어쨌거나 충전식이라고는 하나 사실상 충전된 배터리를 놓는 방식이고요. 빛은 한 번, 두 번, 하나, 둘, 깜빡이는 빛, 예, 요렇게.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조율이 돼 갖고, 대신 장점은 굉장히 한 100m 이상, 예, 멀리까지 빛이 나간다. 근데 사실 야간에 100m 쪽에 있는 걸 비추더라도 그 안에 뭐가 있는지 식별하기는 사실 용이하지가 않죠. 예, 내 위치를 알려주는 거는 뭐 좋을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생각보다 이제 손에 비해서 무게가 좀 무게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도 뭐 아직까지 뭐 고장 안 나고 자전거 탈 때는 뭐 비도 많이 맞고 했는데 뭐 큰 지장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캠핑몰에서 샀던 게 요게 그때 2만원 조금 넘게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이 10,000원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제 벨크로를 붙여가지고 나무 기둥에 이런 데 매달아 놓을 수 있게끔 하려고 이렇게 해둘 거고요. 장점은 여기 USB 충전 단자가 있어 가지고, 예, 보조 배터리나 현장에서도 바로 충전해서 쓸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예, 보이시죠? 예, 그리고 집에 와서도 그냥 간편하게 스마트폰 충전했던 옛날 그 5핀에다가 꼽으면은 바로 충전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예, 간편하게 드르륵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한 번 빛, 밝긴 한 번, 중간 빛, 깜빡이 끝. 예, 이렇게 했습니다. 빛은 이렇게 해서 이걸 조율하면은 크게 작게, 예, 굉장히 밝습니다. 이거 부피 사이즈를 비시면은 거의 한 3분의 2 내외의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밝기는 거의 동일 한 수준의, 예, 밝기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비출 때는 뭐 둘 다 밝게 보이겠지만 상대적으로 야간에서 봤을 때 오히려 저는 이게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더 슬림하고, 예, 굉장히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말고 오캠 할 때 이제 저는 항상 차 뒤에 갖고 다니는 게 요거예요. 그 인터넷 치시면은 태양광 뭐 조명 뭐 이렇게 치시면 나오는데, 여기 원래 이제 꽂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딱 정원에 꽂게끔. 그래서 줄을 풀어서 그냥 이제 텐트 주변 아니면 타프 위쪽 이렇게 걸고, 중간에 걸지 않아요. 이게 선이 얇아서 이렇게 얇기 때문에 혹시나 얼굴에 걸리거나 몸에 걸려서 오히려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타프 위쪽으로 해서 내 위치를 좀 이렇게 테두리로 알리는 정도로 해갖고도, 아니면 팩이 있는 뒤쪽 후사면 쪽에 바닥으로 쭉 깔아서, 그리고 아침에 이것부터 걷어냅니다. 발에 또 걸릴 수가 있으니까. 자, 기능은 우선 이제 전원을 켜고요. 낮에 햇빛을 자기가 알아서 받았다가 지금 이제 빛이 안 들어오죠. 밤이 돼서 어두워지면 이렇게 깜빡이 모드, 그 다음에 모드 아예 항상 켜져 있는 모드, 이거 한번 놓고, 고장 났나? 이렇게 계속 켜져 있거나 아니면은 저는 주로 깜빡이를 씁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면 이제 해가 밝아지면 다시 이렇게 자동적으로 자기가 햇빛을 충전도 하고 꺼지고요. 요게 길이가 거의 한 10m 가까이 되기 때문에 텐트 주변에 감는 데는 완전히 둘레를 다 감지는 못하지만 웬만한 텐트를 주변에 이렇게 가장자리를 감아주는 데는 큰 무리 없이, 예, 그래서 한쪽을 이렇게 어두워지면 이렇게 들어오죠. 예, 한쪽을 이렇게 타프팩에다 이렇게 감아 가지고 팩 주변으로 돌돌돌 이렇게 테두리를 해갖고 그 경계선을 나타낼 때 씁니다. 꺼놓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이런 뭐 뭐라나요? 이런 이걸 뭐라 저기 밀폐용기 이런 데다 딱 두 개 얇은 거다 놓고선 차 뒤에다가 놓으면 햇빛이 이 정도만 닫아놔도 웬만큼 자기가 스스로 햇빛을 받아가지고 충전을 하고, 이 안에 충전용 배터리가 들어 있으니까 자기가 알아서 씁니다. 그래서 주의할 점은, 다 쓰고 나서 반드시 온오프 유무를 이렇게 켜져 있는 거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담아 놓으셔요. 안 그러면은 밤에, 저는 잘 예전에 어떤 실수를 했냐면 밤에 차 뒤에 이렇게 놔뒀더니 차 뒤에서 계속 깜빡깜빡 밤에 이게 꺼놓지 않고, 그러니까 얘가 이제 어두우니까 센서가 있어서 밤에 계속 차 뒤에다 깜빡깜빡깜빡 하면서 작동을 되더라. 했던 그 경비 아저씨가 저한테 저희 집으로 인터폰을 해갖고 알려주셨던 적도 있습니다. 웬만한 비 물속에 담그지 않는 이상은 웬만한 비 잘 버텼던 것 같고요. 저희 집 베란다, 예전에 이제 크리스마스 때 트리용으로 원래 쓰려고 구매를 했다가 효과가 좋아서 한 6개월 이상 가더라고요. 야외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낮에 충전했다가 밤에 깜빡거렸다가 하는 거를 6개월 이상 반복하다가 그 다음부터는 좀 이제 기능이 아마 많이 떨어졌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한 10,000원에서 13,000, 4, 5,000원 정도 선에서 한번 사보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무게도 부피도 그렇게 크게 않고, 이것도 오토캠핑 이거 말고도 이제 배터리 넣거나 해갖고 요런 방울방울 달려있는 것들 있죠. 그런 거 사실 때 이렇게 태양광 LED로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걸 사면 오히려 저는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부피도 작고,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갖고 있는 랜턴, 그러니까 조명에 관련된 거는 요게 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을 다 드렸고, 그래서 이제 우선순위를 뽑는다 라고 치면은 조명으로 사용하기에는 좀 큰 빛은 요게 제일 낫더라. 그리고 그 다음에 그때그때 바로바로 그냥 부담 없이 바로 쓸 수 있는 거는 요 1,000원짜리, 얘가 참 얘 상응할 만큼 보조적인 역할을 잘 하더라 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요 헤드랜턴 3개는 싸고 좋은데 5, 6천원대면 다 살 수 있기 때문에 싸고 좋은데 아직까지 품질에 대한 신뢰는 좀 어렵더라. 그거고요. 그리고 집에 폴더폰이 남아 계신 분은, 근데 요게 가격이 요즘 꽤 비싼 것 같아요. 요것만 따로 파는데도 이런 게 많이 있으시면은 구매하시고, 없으신 분은 그냥 하지 마시라. 이건 저는 있으니까 그냥 쓰는 거 소개해 드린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을 한번 오늘 제 캠핑용 조명에 대한 영상 마치고요. 인터넷 들어가서 요거는 제가 추천드릴게요. 2,500, 600원, 3,000원 내외 미니 랜턴인데, 이런 거 몇 개 갖다 놓으시면은 여기저기다 이렇게 박아 놓으셔도 주변에 조명 이거 잊어버려도 사실 부담 없는 가격 한 2,000원 내외니까요. 예, 그래서 배터리도 소모량도 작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걸어 놓으면은 오히려 타프 폴이나 이런 데 걸어 놓으면은 좋더라. 예, 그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같은 값이면은 저는 요 둘 중에서는 요거를 사겠어요. 왜냐면은 요거는 밝힐 수도 있고 기능적으로도 여기 아무래도 이제 조명 기능도 있고 하니까, 예, 오히려 스트링을 보여준데도 더 효과적이겠죠. 걸어 놓는다면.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